어떤 원장님이 질문해 주셨더라고요. 기존 환자에게 소개 환자를 더 유도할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라고 질문을 해주셨어요. 자, 소개 신환이 가장 많이 창출되는 세 가지 접점이 있어요. 첫 번째는요, 환자가 걱정하던 임플란트 수술이 잘 끝나잖아요. 그러면 치료가 끝나기 전에도 만족해요. 여기 진짜 임플란트 잘한다 라고 생각이 들어요. 이때 소개를 유도하시는 거예요. 두 번째는요, 성공하는 상담은 단순히 우리가 말하는 기술만 좋으면 가능할까요? 네, 그렇지 않기 때문에 여러분이 여기 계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성공하는 상담을 하기 위해서, 흔들리지 않는 상담을 하기 위해서는 체계적인 시스템, 그리고 준비된 매뉴얼, 그리고 전략적인 프로세스, 그리고 디테일한 데이터 관리까지가 가능해야 저희가 흔들리지 않는 상담을 이루어낼 수가 있죠. 저는 현재 인파워에서 컨설팅 사업부 이사로 재직 중에 있고요. 그리고 저희의 본업은 청량리 연세휴치과라는 곳에서 경영 총괄 부원장으로 일을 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저는 성과를 내는 사람이기 때문에 굉장히 실무적으로 많은 도움이 되실 거라 생각을 합니다. 자, 여러분들 상담에 성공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상담 실장님이 능력 있으면 될까요? 아니면 원장님이 친절하면 될까요? 결국에는요, 작은 긍정이 쌓여서 큰 동의를 만드는 거예요. 환자의 마음은 계단 같습니다. 차근차근 차근차근 긍정이 쌓아져요. 그리고 결정적인 순간에 그 긍정이 동의로 변환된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그래서 프로세스를 개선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상담이 성공하는 프로세스를 본다면 환자의 니즈를 파악을 하는 그런 문진 단계, 그리고 환자가 이 병원의 전문성을 느끼는 단계예요. 바로 원장님의 상담입니다. 이 병원의 신뢰를 느끼고 전문성을 느끼고 이 치료를 해야 된다라는 필요성을 느끼는 것이 바로 원장 상담이에요. 그리고 실제로 환자의 상황을 이해하고 우선순위를 고려해주고 결정을 유도해주는 것이 바로 실장 상담이고요. 그리고 실제로 실행을 해서 아, 이 병원 선택하기 잘했어 라는 확신을 받는 단계가 바로 치료 및 예약 단계, 그리고 환자를 재방문하게 하고 충성도를 높이는 상담 후 관리, 이렇게 5단계로 나뉘어지게 됩니다. 자, 첫 번째 문진 시스템은요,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객단가를 높이기 위해서는 적극적인 문진을 해야 된다. 사실 우리 병원의 첫인상을 결정하고요. 그리고 우리가 어떻게 질문하냐에 따라서 환자의 신뢰가 완전히 뒤바뀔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문진 단계에서 환자가 원하는 니즈가 무엇인지 정확하게 파악을 하셔야 돼요. 겉으로 보이는 니즈와 숨어있는 니즈를 동시에 발견하실 수가 있어야 되거든요. 단순히 접수하는 절차가 아닙니다. 문진은요, 전략적인 상담의 출발점이에요. 환자의 정보를 더 많이 취합해서 맞춤 상담을 할 수 있게끔 동의율 상승 요점으로 우리가 만드셔야 돼요.
저는 스케일링 하려고요 라고 오는 환자에게도 혹시 정기검진 언제 받아오셨어요? 오랜만에 받으셨으면 엑스레이 하나 찍어볼까요? 권유해드리고, 그리고 혹시 씹을 때 불편하시거나 시린 부분 없으셨어요? 맞아, 나 이런 거 좀 불편했었는데? 라는 것들을 찾게 되는 거죠. 우리가 상담을 하기 위해서는 환자의 정보를 정확하게 파악해야 돼요. 이 환자에 대해서 많이 알면 알수록 상담 동의가 쉬워집니다. 그래서 문진 시에 최대한 상담 동의에 영향을 줄 수 있는 소개 경로라든지 내원 목적이라든지 핵심 니즈, 결정권자, 그리고 치료 저항 요인은 무엇인지, 어느 정도 범위선에서는 치료를 할 수 있는지, 이런 것들을 우리가 체크를 해주셔야 돼요. 자, 그래서 이 자료를 제가 당연히 드리겠죠. 그냥 드리지 않고 여러분들이 후기를 예쁘게 잘 써주시면 제가 이메일로 발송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체어사이드에서도 치료를 확장시켜야 돼요. 단순히 상담하는 사람, 원장님이 하기보다는 스케일링을 해준 사람이 나에게 권유해 주잖아요. 그럼 약간 환자가 방어벽이 조금 더 무너진 상태에서 수락을 합니다. 그래서 혹시 오늘 스케일링 하러 오신 김에 때우는 치료도 같이 할까요? 아니면 이쪽 마취한 김에 같은 쪽도 치료해드릴까요? 적극적으로 우리 병원 모두가 환자에게 필요한 치료를 권유할 수 있는 시스템을 만들어 가셔야 돼요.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되죠? 원장님이 진단을 해주셔야 되죠. 진단이 없는데 직원이 어떻게 권유를 할 수 없잖아요. 그래서 초진 시에 이 환자에게 필요한 치료가 누락되지 않게끔 시스템을 만드셔야 돼요. 자, 특히나 소아 같은 경우는 급하니까 그냥 발치만 하고 보내거든요. 근데 이 친구가 실란트가 필요할 수도 있고 불소도 필요할 수도 있고 아니면 부정교합 때문에 교정치료를 받을 수도 있는 건데 놓치는 경우들이 많기 때문에 규정화된 시스템을 가지고 우리가 먼저 진단을 하고 그리고 환자가 질문하기 전에 먼저 치료를 권유할 수 있는 그런 건강한 치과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당연히 그러면 매출까지 이어지겠죠. 두 번째는요, 원장 상담입니다. 자, 원장님의 상담은요, 어떤 단계냐면 환자가 아, 이 치료 필요해 를 강하게 인식하게 되는 단계예요. 그래서 여기서 전문성과 공감으로 환자에게 신뢰를 구축해 주셔야 돼요. 그래서 엑스레이가 있다면 객관적인 진단을 가지고 이런 엑스레이, 구강내 사진, 스캔 데이터 같은 것들을 통해서 환자에게 치료 필요성을 인식시켜 주고요. 그리고 미래의 위험이나 이득을 가지고 가치를 전달하는 거예요. 이 치료를 진행하게 되면 당신에게 어떠한 베네핏이 있는지에 대한 것들을 원장님께서 얘기를 해주시는 거죠. 그리고 이 치료는 선택이 아니라 필요라는 점을 부드럽게 강조해 주시는 겁니다. 강압적인 느낌은 좀 환자에게 위압감을 느낄 수가 있어요. 어떤 원장님이 질문해 주셨더라고요. 기존 환자에게 소개 환자를 더 유도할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라고 질문을 해주셨어요. 자, 소개 신환이 가장 많이 창출되는 세 가지 접점이 있어요. 첫 번째는요, 환자가 걱정하던 임플란트 수술이 잘 끝나잖아요. 그러면 치료가 끝나기 전에도 만족해요. 여기 진짜 임플란트 잘한다 라고 생각이 들어요. 이때 소개를 유도하시는 거예요.
두 번째는요, 아직 치료 전인데도 내가 뭔가 신뢰가 가는 원장님과 이야기만 나눠봤어요. 그런데도 환자는 소개를 해줘요. 치료를 하지 않아도. 그렇기 때문에 원장님과의 첫 대면이 굉장히 중요하고요. 그리고 세 번째는 성공에 대한 확신, 마무리 상담입니다. 뒤쪽에서 말씀드리겠지만 환자가 치료가 종결됐을 때 확신을 찍어주는 거예요. 정말 성공적으로 치료가 잘 이행됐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이런 확신이 생겼을 때 환자는 소개시켜주고 싶어요. 그런 접점을 여러분들이 만들어주셔야 됩니다. 소개 환자, VIP, 가족 환자 굉장히 중요해요. 왜 그러냐면 저희도 지금 청량리에서 치과를 운영하는데 30개가 넘는 치과가 있고요. 저희는 임플란트가 150인데 바로 옆 치과는 38만 원이에요. <laughs> 네, 그러면 당연히 풀 케이스 안 오겠죠. 그럼 풀 케이스 어떻게 잡아야 되냐면 소개 가족 환자에서 풀 케이스를 키우셔야 돼요. 자, 그래서 실제로 저희 이제 상담한 내역인데 소개로 오신 분들은 거의 대부분 동의해요. 그리고 저희가 9월 달에 개원한 지 17년 됐지만 최고 매출을 찍었습니다. 박수. 네. <laughs> 네, 당연히 이제 여러 가지 요인이 있겠지만 이번 달은 이렇게 소개로 온 풀 케이스가 좀 있었고, 그리고 실제로 상담한 당일 완납으로 이제 끌어낸 케이스들이 많아서 최고 매출까지 달성을 했고요. 그렇기에 이렇게 소개 신환 그리고 가족 환자에 대한 신환은 굉장히 중요하고 오셨을 때 관리를 더 잘 해주셔야 되고요. 자, 그리고 원장님에서 실장님으로 handover 되는 시점이 굉장히 중요해요. 왜 그러냐면 이 시점에 이 접점이 그냥 넘겨주기가 되시면 안 돼요. 신뢰와 분위기를 끊김없이 이어주는 연결고리가 되셔야 됩니다. 그래서 환자가 이 사람이 또다시 설명을 하나? 라고 하면서 불편함을 느끼지 않게끔 하셔야 됩니다. 이 부분이 매끄럽게 이어지게 되면 동의율과 환자의 만족도가 굉장히 크게 올라가요. 그래서 원장님과 실장님의 결이 사실 같은 결이면 가장 좋고요. 만약에 원장님이랑 실장님의 결이 좀 달라요. 그러면 원장님의 단점을 좀 보완해 줄 수 있는 실장님이 되셔야 됩니다. 원장님이 굉장히 무뚝뚝하시고 환자가 느끼기에 좀 차가워요. 그러면 그 차가움을 두 배로 감싸주셔야 됩니다. <laughs> 네. 그러면 당연히 동의율이 올라갈 수밖에 없어요. 네, 그래서 이제 그런 식으로 서로의 장단점을 이제 보완해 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비용에 대한 권한은 여러 병원에서 좀 이제 시스템이 다르긴 하겠지만 일반적으로는 비용은 실장에게 전적으로 위임하시는 게 좋아요. 그래야지 환자의 협조도가 좋습니다. 안 그러면 원장님한테 깎아달라고 해. 내가 원장님한테 얘기할게. 그런 분위기가 돼버리거든요. 그럼 실장도 힘이 적어지고 환자의 케어가 더 어려워져요. 그래서 실제적으로 안전히 비용은 실장님들에게 위임하시는 것이 환자 케어에 훨씬 좋다는 거. 그래서 원장님이 네, 황경미님 말씀드린 치료 계획은 저희 실장님께서 더 구체적으로 말씀해 주실 거예요. 황경미님의 상황과 우선순위에 대해서 최대한 잘 도와주실 겁니다. 라는 그런 배려와 존중의 멘트를 하시면서 이제 인계를 해주시면 되겠죠.
실장 상담은 결과를 얻는 상담이에요. 결과. 동의를 하고 치료 이행을 하는 결과를 얻어야 되겠죠. 그래서 우리는 단순히 비용 안내자가 아니라 환자의 고민을 경청하는 상담자예요. 그래서 이런 여러 가지 자료를 통해서 원장님의 진단을 매끄럽게 연결을 하고 이 치료 필요성을 병원의 가치와 연계를 하셔야 돼요. 이 부분은 뒤쪽에서 스크립트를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원장님의 전문성과 세심한 진료 방식을 스토리로 연결하는 거예요. 저희 원장님은 환자의 마음의 속도를 맞춰주시는 분이에요. 야, 이런 게 고민이세요? 저희 원장님은 그 고민을 누구보다 잘 알고 계셔서 해결사처럼 해결해 주실 수 있는 분입니다. 라는 어떠한 감성적인 스토리로 연결해 주셔야 되고요. 그리고 실제로 이 병원이 환자의 건강과 미래를 책임질 수 있는 동반자임을 우리가 환자에게 인식시키고 결정을 유도하셔야 된다는 거죠. 자, 그래서 환상의 호흡, 네. <laughs> 역할 규정을 잘 하셔야 돼요. 원장님은 어떤 역할을 해야 되냐? 체어사이드에서 환자에게 치료 설명을 하고 환자에게 신뢰를 구축할 수 있는데 정말 올인하셔야 돼요. 그러면 원장님이 이걸 잘해주셨다라고 하면 실장님은 상담실에서 이 환자와 관계를 형성하고 가치를 전달하셔야 돼요. 예쁘지 않나요? 네. <laughs> 전 출근할 때 6시에 일어나요. 아기가 둘이거든요. 등원을 준비해야 되기 때문에 6시에 일어나서 제가 1시간을 써요. 저한테. 저는 환자에게 잘 보이고 싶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보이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 그래서 어떻게 이 필요성을 가치와 연결할까? 똑같은 보존치료를 하더라도 똑같은 보존치료가 아니죠. 왜 그렇죠? 우리 원장님이 해주시니까요. 저희 원장님은요, 보존치료에 굉장히 집중하셔서 자연치아를 최대한 오래 유지하실 수 있도록 세밀하게 진료하세요. 또한 단순히 충치를 제거하는 것이 아니고 재발하지 않도록 구조적인 부분까지 꼼꼼하게 치료해 주시는 분입니다. 라고 얘기를 해주시는 거예요. 환자는요, 여기에만 상담을 받으실 수도 있지만 여러 군데 병원을 다니다 보면 이런 상담을 통해서 어떤 느낌을 받을까요? 여기는 좀 다르다 라는 걸 느끼거든요. 이런 식으로 가치를 전달하실 수 있는 상담자가 되셔야 됩니다. 상담이 성공했다고 하더라도 관리를 잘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중간 상담, 마무리 상담, 그리고 치료 후에 편안한지에 대한 종결 해피콜, 그리고 미동의 환자에 대한 관리, 그리고 치료 끝난 사람들에 대한 정기검진 리콜까지, 상담 관리까지도 퍼펙트하게 이루어져야 환자가 감동하고 다시 한번 재내원하게 되는 그런 루틴을 만들게 됩니다. 자, 풀케이스 같은 경우에는 진료 기간이 길기 때문에 중간에 불만 요소가 생길 수 있어요. 그래서 상담자는 중간 상담을 통해서 이 환자가 지금 만족을 하는지, 불편한 점은 없는지, 추가적인 니즈가 있는지 계속적으로 피드백을 하셔야 돼요. 그리고 마지막 상담, 임플란트를 끝내고 종결하시고 가시면서 데스크에서 안녕히 가세요 라고 하면 환자는 그렇게 만족하지 않아요. 그런가 보다 하고 그냥 가거든요. 근데 이분을 상담실로 모셔서 전후 사진을 띄워놓고 선물까지 준비하면서 정말 축하드립니다 라는 인사를 드리잖아요. 그러면 어떤 생각을 하냐면, 아, 나 정말 성공했나 보다.
뭔가 만족스럽네? 라고 생각을 하게 되죠. 이 시점에서 소개를 유도하셔야 돼요. 만들어지는 거죠, 이 자리가. 그래서 뭐 풀케이스 같은 경우는 이런 치료 마무리 확인서를 제공한다든지 아니면 소개 카드를 통해서 누군가를 소개할 뭔가 도구를 하나 더 던진다든지, 그래서 메시지를 전달하시는 거예요. 성공적인 치료 축하드려요. 그동안 잘 협조해 주셔가지고 치료가 아주 잘 마무리되었습니다. 앞으로 저희가 치료한 치아 잘 사용할 수 있도록 끝까지 잘 관리해 드릴게요. 치료에 만족하신다면 주위에 소개도 많이 해주세요. 이런 식으로 종결 상담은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시간이 되신다면 원장님 혹은 안 되신다면 실장님이라도 상담실에서 꼭 해보시길 원해요. 굉장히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